예, 맞춤.
더. 어.
야, 일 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그냥 우리가 먼저 삼 번 먹으면 된다.
삼 삼 이것도 먹어라, 이것도 먹어라.
어, thank you. 그리고 이제 내가 죽으면 되는 거임. 아, 렉 걸려. 잠시만. 플랜테가 좀.
어? 뭐야, 안 맞았어.
오, 베이비.
야, 뒤에 까미오 먼저 좀 잘라줘. 루이스 되면 뒤에 까미오 먼저. 씨, 피 다 날라가.
Good.
와! 루시아 들어와! 제발! 못 들어와줘.
이야, 막타만 주워 먹음.
난 일로 가요.
전부 다 수치가 뒤지네.
어, 안 돼! 어, 타워!
아, 리첼 왔다, 리첼.
나이스. 우리 팀에 힐러 없나?
왜 리첼이? 군.
네, 힐러 하나도 없네. 아, 빅터야, 너 잘못한 것 같다.
일로.
뭐?
아니다. 일로 아마, 여기 누구 있다.
이응.
아, 더럽게 세네, 진짜. 아, 어, 아니, 아니. 아니.
됐다, 잡았다.
방이야?
아, 뭐라고?
방이가.
약간 방.
아, 방이지, 그럼. 안에 많다. 야, 여, 여, 여기 뒤에 까미요, 뒤에 까미요.
지시.
아이고, 여기 뭐가 있다.
뭐가 많군요. 다 잡았네. 뭐 나왔냐?
모르겠다.
되죠.
찍어! 찍어!
미니 용성락.
쿵!
야, 좆됐다. 글로 갔다.
안 돼! 안 돼, 쟤 너무 빨라.
쟤 너무 빠르다. 쑥쑥 사라진다.
아, 안 돼. 너희들을 죽일 순 없다.
미친. <laughs>
아, 프리딜. 말렌 빡침. 나는 뮤탈리스크 해야지.
우와, 피 이 남았다.
어, 난 뺄 수가 없다, 더 이상. 오, 뺐다. 어, 오, 오, 오. 아, 아,
개새끼.
시프트 대결했었다.
나이스.
아, 좆됐다. 죽었다, 나.
잡음. 야, 까미 개피, 까미 개피. 나도 뒤질 듯.
<laughs>
아, 그치. 어, 살았네? 어디? 이야, 영웅.
와, 영웅, 씨.
이씨, 영웅, 이씨.
오죠.
아, 리첼.
어,
네, 영웅 내가 살릴 거야. 못 살림. 어, 뒤졌네. 뭐지?
아이고, 더럽게 세구만. 나 죽었대. 안 돼, 전지가 죽는다.
전지주인 누구임?
나임, 난듯.
아, 전지를 버림.
<laughs>
에이, 토사고 팽도 못했네. 아, 뭔데요? 친, 친.
아이고.
아, 까미오 때문에 못 잡음.
아쉽.
웬만하면 까미오 먼저 해야 돼.
<laughs> 까미오 먼저 따고 싶어서 까미오가 나와야 따지.
그냥 까미오가 존나 멀리서 지랄만 한다, 개새끼.
어, 벨저 소리 들렸는데? 벨저의 소리가 들린다.
어, 저, 저기, 저기, 어, 씨발 새끼.
여기 철거 있다. 꺼져 임마. 아. 미안해.
안 돼. 네.
허블 좀.
야, 옆에, 옆에.
허블, 허블 그냥 바로 쓰고 보자. 쓰자마자 풀어라. 아니.
우리 나 왜 스킬 못 맞추니?
야, 못 도와주겠다. 여기 위치가 너무 안 좋다.
이 그렇게 루이스는
으아, 살려줘. 살려줘.
여기 까미오 있는데 좀 와봐.
아, 나가도 죽겠다.
이거 그냥 한 대 치면 죽는다.
말 이렇게 센데?
와우.
이야.
씨발, 영웅.
뭐하자.
말 이렇게 세다. 뭐 나왔노?
한 단계 뭐 먹어봤자. 이거 좀 터트려줘. 아니 에비린인 줄 알았는데.
아, 망.
지목의 쉬.
어? 죽었어, 나.
하하.
<laughs>
하하.
다 이거
아, 병신, 병신.
평신, 평신 가나, 평신 가나?
병신, 아, 병신.
평신, 아, 평신.
잘 가요.
아, 평신 아깝다.
근데 저게 맞는 거야.
영웅이시여.
영웅.
영웅이시여.
영웅.
역시
아, 영웅.
아, 영웅.
역시 영웅.
저게 통하는 게 더 좋다.
아, 역시 영웅. 하드 스킨.
하.
하드 스킨이
하드, 어, 뭐야.
아, 오, 영웅.
어, 영웅. 어, 영웅.
와, 영웅, 씨.
아, 코드라게 아까.
역시 하,
야, 영웅. 역시. 갓 루이스.
하드 스킨 있으면 간 루이스, 없으면 루이스.
아, 아니. 루이스랑 하드스킨 루이스랑 다른 캐릭터이.
채야. 아니. 나이스.
어허.
나이스. 넌 죽어 거기서.
그래, 그럼 내가 잘 받아가지. 리버 타임.
예아우.
어? 어? 오? 트리플?
예아우.
야, 야, 허블로 트리플. 개멋있음. 어디서 오셨음? 어떻게 허블로 트리플 할 수 있지?
게이드.
<coughs> 뭐야 이거.
떨어짐. 몇 개가 하자. 아, 도망쳐.
이야, 차이, 차이. 좆됐다, 저 새끼 나한테 올 것 같아.
아니, 안 감.
다행이다.
쫄아서 못 감.
왼쪽에. 아, 아니네. 야, 철거반 봐라. 아, 아 아깝다.
잠깐만.
전상비?
예아우.
응?
<laughs>
응?
어설터임.
아,
<laughs> 이속 빨고 <laughs> 들어가서 따고 왔어.
어, 개점. 암살이네, 암살.
어. 이거 공방에 있을 때 가능하다.
하! 자자자. 야, 반월로 벨저 반피 뺀다. 반월각? 반월각? 으아. 으아, 비버 타임.
좀 했잖아.
아, 스게.
다섯 개 데리고 다섯.
스게. <laughs> 영웅 한 번 보여도. <laughs> 이제
<laughs>
아직 죽었.
네 차례다. <laughs> 이제 네 차례다. <laughs> 네 차례다, 이제.
아, 이제, 이제 루이스 차례임.
이제 루이스 차례.
Time is 루이스.
네 차례다. 뭐하는데, 빨리.
그래, 루이스 타임.
기대, 기대, 어, 저거, 저건, 저거 한번 해볼 만한데.
Time to 루이스.
어, 그래, 저거 낙중, 낙중, 낙.
Time to 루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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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게.
야, 간 루이스.
아, 스게.
아, 개멋짐.
스게. 아, 루이스.
야, 까미오전이나 먹어라.
야. 아, 저기 까뮤 리스폰이었으면 제노사이드인데.
사이드가 뭔데?
오, 그래, 펜타킬.
아, 진짜? 원래 제노사이드 영어로 뭐냐?
몰라? 검색해보셈. <laughs>
내 거야, 이 자식.
하.
아, 씨.
<laughs>
힘이 없나.
야, 갓 루이스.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미친 새끼.
그래, 갓, 갓 루이스와 함께라면 무섭지 않다.
아, 미친. 양심이 있나 없나 이거.
그래.
양심이 있나 없나 이것들이.
나, 나 루이스 옆에 있으면 무섭지 않다. 나대도 될 것 같다. <laughs>
<laughs> 어, 루이스 믿고 다이브 기기.
아,
어, 벨저.
아, 자살한.
어디 가? 어디 안
밖으로 끄집어내.
다시.
돼. 어우.
아이, 개새끼.
아, 나 혼자 빼기.
차이,
아, 어?
으아.
차이,
아,
어, 루이스
차이.
하나.
믿고. <laughs>
아, 양심 있나 없나, 씨.
루이스.
양심 없다.
양심, 양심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하! <laughs>
하!
야, 벨저 왜, 왜 자꾸 낙하하냐?
등신이라서.
아, 오케이.
양심을 찾아서.
하. 근데 천상비 재밌는 거 다이브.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 어.
하하하하. 그래, 우리 우리한테 루이스 있다. 다이브 가자.
아, 이번 판 점수 진짜 안 오르네.
아니.
이야.
이야.
차. <laughs>
아, 니니 가지 마세요. 저기 뭐 있는데?
나와, 임마.
저기 뭐 있는데?
야, 끌어안은, 어.
으아.
엄상, 아저씨.
으아.
엄상 굳은 아저씨들이.
몰려와요. 우리 동이 빨리 이거 trooper 따자. 뭐 영웅은 진짜 남다르다 진짜.
네, 살려줘. 살려줘.
야, 밖으로 끄집어냈다.
역시 영웅.
야,
멋있다.
개멋있. 안 할 것 같아요. 웅. 야, 영웅이 막타.
역시 영웅.
영웅 막타.
영혼 막타.
<laughs>
<laughs> 아까 개쩔었다.
아, 그러니까.
역시.
아, 솔직히 커드라 두 번이냐 말 다 한 거지.
이 차례다 가니까 진짜. 어.
아슬아슬했어.